그럼 이런 그 성격들에 대한 무슨 그 좀 구체적으로 어떤 이론들이 이렇게 좀 돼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렇죠. 이제 성격 심리학에 대한 이야기를 좀 요약해서 드릴 텐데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제 처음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대학원 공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성격에 대한 얘기들을 좀 지루하지 않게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격이라는 게 정말 뭘까요? 성격.
성격은 뭐 자기가 태어난 기질도 있을 거고, 예, 그 다음에 자라오는 환경도 있을 거고, 거기서 이제 어떤 규제나 이런 거에 따라서 점차 점차 성성된 거 아닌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기질이 있죠. 예. 예. 그렇죠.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렇게 알고 있죠.
예.
그래서 이 성격을 정의할 때는 한 사람의 정신생활의 모든 면에서 나타나는 개인의 특유한 감정, 또 의지, 행동, 이것을 우리가 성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격 심리학 1장에 보면요, 성격은 행동으로 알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이렇게 행동하는 거 보면 아, 저 사람 성격이 어떻게 했구나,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는 단서가 되죠. 인격하고 성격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격은 성격 자체가 인격을 형성하는 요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인격이 참 높은 분이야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성격은 좋다 나쁘다라고 하지 성격이 높은 분이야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인격과 성격은 조금씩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어떤 성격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많은 연구가 인간관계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성격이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대인관계를 생각하기 위해서 추정된 가설적인 어떤 실체다 이렇게 표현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런 개인의 특질 이외에 공통적인 특질들, 또 뭐 어떤 문화에서 공유되는 특질들도 있겠죠. 이런 연구들을 통해서 우리가 성격이란 결국 개인의 내부에서 환경회로의 특유한 적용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표적인 정의들의 핵심들을 좀 요약을 하자면요. 성격이 한 개인의 일관된 특성이다. 결국 어떤 행동을 야기하느냐에 대한 본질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희 집은 육남매거든요. 육남매인데 성격이 두 분류로 좀 나뉩니다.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 거를 좀 챙기는 사람, 좀 그중에 그렇지 않음에도 뒤에서 든든히 버텨주면서 배려를 해주는 사람, 두 부류가 나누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유전적인 성향이 좀 더 큰 것 같은데, 그럼 결국은 그렇게 나타난 성격들은 변하지 않는 것인지.
그렇죠. 잘 안 변하죠, 성격이. 근데 성격이 변한다, 안 변한다에 앞서서 우리가 조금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지점은 성격이 어떨 때 변하느냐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 친구 A와 B를 한번 떠올려 보시죠, 머릿속에. 근데 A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주문을 하면 보통 한번 어떻게 설명을 합니까? 내 친구 A는 어떤 사람이다.
뭐 보통 얘기하기로는 좀 성격이 급한데 그래도 뭐 성향은 좀 괜찮다.
네, 그렇죠.
뭐 이렇게 보통 표현하기도 하고 이랬죠.
네. 성격이 좀 급하긴 한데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근데 좀 더 설명을 한다면 성격이 급하기는 하지만 매번 급한 건 아니고 때에 따라서는 어떻습니까?
때에 따라 당연히 다르겠죠.
여유롭게 또 뭐 여간의 휴가를 즐길 수도 있죠.
예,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사실은 성격이라고 하는 것이 그때그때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일관되게 유지되는 성향이 우리가 먼저 떠오르는 거예요. 걔는 어쩔 때는 느리게 가기도 하고 어쩔 때는 빠르게 가기도 하지만 대체적으로 그 친구는 성격이 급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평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그때 따라서 또 역할에 따라서도 성격이 좀 다르게 표현될 수도 있죠. 우리가 아까 짜장면을 먹었습니다만 이렇게 우리끼리 편한 상태에서 짜장면을 먹으면서 대화를 나누는 거하고 직장에서 예를 들면 굉장히 뭐 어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하고 식사를 할 때 대화나 모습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런데 그 모습을 가지고 아, 이 사람 성격은 이래, 이렇게 우리가 단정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결정론적인 역할의 입장들을 고수를 하지만 사실은 성격들은 필요에 따라서 좀 가변성을 갖고 있기도 한다. 이것이 굉장히 복잡한 성격에 대한 얘기들인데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의 내용은 뭐냐면 이런 것들입니다. 성격이 급한 사람 친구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하고 내가 뭔가 일을 수행을 하면서 급하지 않게 차분히 하나씩 하나씩 꼼꼼히 따져서 일을 정리해야 되는 일을 계속 같이 한다고 생각을 하면 그 급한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미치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스트레스 지수가 높은 거예요. 스트레스가 높죠. 근데 원래 그런 성격, 아주 부드럽고 유하고 좀 느리게 가는 성격인 사람이 그 일을 한다 그러면 굉장히 편하겠죠. 그래서 같은 일을 수행할 때 어떤 사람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스트레스 전혀 안 받고 굉장히 좋은 거고, 그렇지만 그것이 포장되어서 이렇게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하죠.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이 되면 자기 본색을 다 드러내게 되거든요. 그런 것이 이제 성격에 대한 우리가 쉽게 정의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교수님 말씀 중에 제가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요.
저는 이제 성격을 개인적인 성격, 그러니까 저 혼자만 있을 때 표출하는 성격, 그리고 진짜 친한 가족들이나 친한 친구, 뭐 몇십 년 지기 친구들한테 보여주는 이런 성격을 개인적인 성격으로 본다면, 사회에서 제가 생활하면서 이제 물론은 뭐 손님들을 맞거나 아니면 좀 귀하신 분들 이렇게 만나고 했을 때 그 사회성 그런 부분들이 다르잖아요, 전제지 않습니까? 그러면 범죄자를 만약에 했을 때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개인성에 치중을 둡니까? 사회성에 치중을 둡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사실은 분석의 대상은 아니에요. 개인이냐 사회냐 이게 문제가 아니고, 사실 그 성격을 갖고 있으면서 다른 사회적인 영향이나 자극을 받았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느냐가 범죄 수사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 되겠죠.
개인이 갖고 있는 성향을 먼저 보고, 예.
그래서 사실 이게 참 성격에 대한 얘기들은 여러분들 본인들도 다 아시겠지만, 제가 가끔 물어보거든요. 학생들 이렇게 있으면 자기 성격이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다들 손을 안 들어요. 근데 뭐 있긴 있어요. 손을 딱 들고 난 내 성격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 성격이 좋은데 자기가 성격을 그냥 갖고 살아가고 있는데 한두 가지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이거를 좀 이것이 고쳐진다면 나는 더 좋을 텐데 스스로 잘 안 고쳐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자기 성격이 마음에 듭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대체적으로 좋은데 몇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게 정상인 거죠?
그게 정상이죠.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의 논의는 뭐냐? 성격이 알면서도 자기 잘못된 것을 잘 고쳐지지 않는다라는 것이.
이런 얘기 있잖아요. 왜 뭐 어떤 사람한테 좀 뭐 배신을 좀 당한다든지 좀 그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보통 얘기하기로는 아, 사람 뭐 고쳐 쓰는 거 아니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상황들을 보면 어쨌든 어느 순간에는 자기 내면에 있는 본질적인 성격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네, 본질적인 성격이 특히 위기 상황이나 긴장된 상황, 그다음에 어떤 갑작스럽게 뭔가 대응을 해야 된다거나 또는 계속되는 사회적 압력이나 압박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를 결정할 때 많이 나타난다는 것이 범죄에 응용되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런 측면에서 한 가지 더 제가 이 성격의 상호작용론을 설명을 드려보면, 자, 욕심장이와 같은 성격이 있다라고 합시다. 욕심장이. 그러면 이 욕심장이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 내부에 있는 욕심이라는 게 나타난 것이냐, 과연. 아까 고 원장의 질문처럼 내부에 있는 욕심이라는 것이 나타난 것이라, 나타나서 욕심장이야 이렇게 평가를 받는 것인지,
욕심쟁이 아닙니까?
욕심장이.
심신 씨가 서운해할 것 같은데 욕심장이 아니죠.
이거 보시는 분은 심신 씨를 모르는 분도 많아. <laughs>
그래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고유의 어떤 욕심부리기라고 하는 어떤 성향이 표현된 것인지, 아니면 그 사람이 과거와 현재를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욕심을 부릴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형제가 많아가지고 가난한 집안에 옛날에 보면 막 밥을 어떻게든지 자기가 먹어야 되잖아요. 그럼 다른 사람 볼 때는 굉장히 욕심스럽게 보일 수도 있는 거죠. 식탐이 있게 보이거나. 이런 어떤 과거와 현재를 둘러싼 이런 이 상호작용에서 욕심장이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게 된 것인지, 이거는 사실 뭐 명확하게 어떤 선을 구분하기는 어렵죠. 그러나 어찌됐건 그런 성격들이 사회적인 어떤 자극에 따라서 다르게 이렇게 상호작용을 한다. 이것을 우리가 지금 이 범죄 프로파일링에서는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자, 우리 어릴 때 자극들이 어떻습니까? 지금 범죄자들이 어릴 때 학대받았다, 뭐죠? 그런 감정들, 유영철, 정남규 뭐 어릴 때 내가 학대받고 뭐 가정폭력의 피해자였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그런 자극들이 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자극들을 스스로 극복하고 겪어나가고 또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그 해결하기 위한 많은 또 노력들을 하고 그 과정 중에 또 굉장히 아픈 또 또 성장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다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그런 자극들에 결국은 이런 살인이라고 하는 것이 동기화될 정도로 어떤 자신의 공격성을 드러내는 그런 성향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그러면 그 성격은 고유한 것이지만 사람들의 상호작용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은 좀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럼 이런 이론들을 이제 좀 심화해 갖고 연구한다면 범죄자가 항상 그 가장 큰 질문이 될 수 있는 게 범죄자는 만들어지는 거냐, 사회적 성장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거냐, 아니면 유전적인 성향으로 태어나는 거냐, 이런 연구를 진행하는데 분명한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이 지금 이런 또 심리학적인 성격의 측면에서 접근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제는 과학이 발전하다 보니까 뇌의 어떤 전달 물질이나 기능에 따른 어떤 그 성격상의 차이들, 이런 부분들도 지금 같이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인간의 뇌를 사실 인간이 정말 전부 다 알 수 있을까라고 하는 사실 좀 한계들은 아직까지 있죠. 근데 지금 연구들을 보면 예를 들면 사이코패스 연구들에 있어서요. 여러분들 그 사이코패스의 뇌가 공감을 하는 부위나 그 이 감정을 경험해야 될 때 반응을 하는 그 어떤 특정 부위가 굉장히 작거나 또는 없는 경우도 심지어 있다라는 연구들이 좀 나오는 걸 보면 타고났다는 것에 대한 얘기들, 그 타고났지만 또 사회적 영향과 압박을 어떤 식으로 받았느냐, 이것을 살펴보는 것이 우리가 범죄를 예방하는 데 첫걸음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어떤 뇌의 어떤 부분을 다치게 되면 갑자기 성격이 확 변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유순한 사람이었는데 어떤 뇌를 좀 다치고 나서 굉장히 폭력적으로 바뀐다든지 뭐 이런 경우들도 많이 있으면 분명히 어떤 그 기질적인 문제, 뇌의 기질적인 문제에 의해서 성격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겠네요.
그렇죠. 이제 성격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기질적인 문제로 그렇게 되면 접근이 되는데 뇌 기능에 따라서 많이 되죠. 특히 그 지금 얘기하신 연구는 이제 오래된 그 사례인데 굉장히 온순하고 착한 사람이 공사장에서 일을 하다가 아주 철근의 이 전두엽이 심하게 손상이 됐는데 그 이후로 아주 폭력적인 행동을 하고 아주 잔혹한 행위를 저지르기 시작을 해서 그런 것들이 연구가 되기 시작을 했었죠.